네, 안녕하세요. 김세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따 4시쯤에 영상 찍으려고, 예, 머리를 만지는 게 예의 같아서 지금, 예, 머리를 만지고 있어요. 예. 우리 스타일리스트 인사드려요. 인사해. 예, 스타일리스트고요.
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진짜 잘해요. 진짜 잘하고 너무 밝고, 예, 너무 내가 좋아하는 동생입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들 혼자 외로이 있는 사람들 여기 이쁜 여자분들도 많으니까, 예, 저한테 연락 주세요. 예. 그리고 이따가 구독자 한 분이 나랑 한 끼를 뜨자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도 이따가 재밌게 내 영상 또 올릴 테니까, 예, 이따 한번 시청해 주시고. 염색은 얼마예요, 염색?
전체 염색 아니면 뿌리 염색?
뿌리, 아니, 전체 염색.
전체 4만 원.
머리 염색할까? 4만 원이요?
네.
에이, 거짓말. 진짜예요?
4만 원이에요.
아, 우리 어렸을 때는 옛날에 그 가산화수소랑 막 맥주로 막 머리 감고 그랬는데, 이거 2,000원 아니에요? 외상에 외상.
아니요.
<laughs> 네, 그렇게 아시고, 이따가 영상 찍을 테니까, 예, 오늘 또 재밌는 영상 올릴 테니까, 예, 그렇게 아시고, 이따 오세요. 예.